자, 이번엔 오 차시 삼 단원 화면 확대 축소하기 다루겠습니다. 이 AutoCAD는 작업 영역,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곳이 이 모형 공간이라는 작업 영역인데 이 크기가 사실상 제한이 없어요. 여기서 지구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도면 작업을 하실 때 필요한 부분에 화면을 확대 축소할 필요가 있는데 바로 이런 거예요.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 하시면 우리가 화면을 이렇게 영역을 지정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Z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고 나면 여기에 또 많은 하위 옵션이 있는데, 고인물인 제 입장에서는 여기서 많이 사용하는 게 두 가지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줌 범위는 우리가 이제 해본 적 있잖아요. 줌 범위. 이 범위란 말이 애매합니다. 사실은 화면의 모든 객체를 최대화시킨다. 그래서 영문판 AutoCAD에는 Zoom Extent라고 사실은 되어 있어요. 화면에 최대화시키는 거. 그렇게 알아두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볼일 보고 나면 음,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 이렇게 해서 돌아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타원 하나만 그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좀, 음, 이 줌 명령어의 활용성에 의문을 가지실까봐, 아, 이렇게 다 선택하시고 지우는 걸로 하시죠. 그려놓은 게 있다면. 그래서 우리 앞선 차시에서 서클 명령어로 여러 가지 그려보고 숙달되어 있는 상태이실 테니까요. 자, 서클 명령어 입력해서 원을 네 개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. 그리고 뒤에 다루는 이 특성을 바꾸는 방법도 한번 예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원. 중심점은 이 화면 왼쪽 윗부분에 한번 찍어주시고 반지름이 오인 원을 그려볼까요? 오. 자, 그리고 스페이스바 땅 칩니다. 어, 되게 크네요. 네. 자, 되게 큽니다. 자, 화면을 이제 줄여야 될 경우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 마우스를, 네, 마우스 휠 버튼을 여러분 몸쪽으로 한 두 칸 정도 당겨 두면 이제 이렇게 원이 보일 거예요. 또 뒤에서 다룰 카피 명령어도 할 거니까 물론 원을 새로 그려도 되지만 선택하시고 씨오라고 입력해서 이 원의 바깥쪽 갔다가 안쪽 중심점으로 가시면 여기서 우리가 직교 모드를 켰을 때 오른쪽이나 아래쪽 또는 왼쪽 위쪽으로 복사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겹치지 않게만 이렇게 하나 클릭하시고 또 아래쪽으로 가서 클릭하고요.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종료를 해보죠. 자, 요 놈도 선택해서 씨오라고 명령 입력하고 이번엔 오른쪽 바깥쪽에서 한번 클릭하고 기본점에서 이쪽까지 복사를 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번째 점을 이렇게 지정하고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특성 창도 예습을 좀 해보자고 했는데, 예, 특성을 바꾸는 방법을 우리 기본 환경에, 예, 이 작업 공간에다가 레이어, 즉 도면층, 특성, 그 다음에 스타일, 도구막대 세 개를 켜둔 상태인데요. 하나만 켜두는 건 의미가 없다고 했죠. 어차피 한 줄 차지할 거니까. 바로 여기 두 번째에 있는 부분이, 예, 색상과 그 다음에 선의 종류를 결정할 수 있는 곳이 되겠어요. 아, 기본적으로 저는 센터가 나와 있긴 한데, 예, 왜 나와 있지? <laughs> 자, 이거 오른쪽 위에 있는 원을 선택하셔가지고 이 특성 도구 막대가 보인다면 by layer, 이 레이어가 도면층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레이어에서 지정되어 있는 색상으로 흰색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여태까지는 흰색으로만 그렸는데 이제 다음 차시에는 이걸 좀 변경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예습차 또 같이 말씀드려요. 자, 이 부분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빨간색으로 클릭해 봅니다. 그러면 이게 빨간색으로 바뀌어요. 빨간색이 아닌 것 같다 느껴지는 사람은 이에스씨 버튼 한번 딱 눌러서 이걸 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아, 제가 저 명령어를 잘 보여드린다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이쪽에다가 명령어가 안 나오네요. 아, 다시 켰습니다. 자, 이번엔 왼쪽 아래에 있는 거 선택해서 이 특성이란 거는 보통 색상과 선 종류를 의미하는데, 그래서 이게 자주 바꾸다 보니까 아예 단축키가 따로 있습니다. 뭐냐면 우리 앞선 차시에서도 확인해 봤는데 컨트롤 일 번, 이걸 왼손만으로 꼭 눌러주세요. 왼손만으로. 예, 왼손 새끼손가락으로 컨트롤 누르고 검지로, 왼손 검지로 일 번, 예, 에프 일 번이 아닙니다. 예, 일 번 숫자를 눌러보시면 이렇게, 예, 정리를 계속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껐다 켰다 toggle 기능이 됩니다. 그래서 선택을 하면 여기에도 특성 도구 막대에서 바꿀 수 있는 것처럼 또 색상, 도면층 나중에 이제 배워요. 예, 선 종류, 선 종류 축척이란 걸 쉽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색상을, 어, 노란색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선택 풀고 여전히 특성창 켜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 선택해서 이번엔 색상을 또 더블 클릭 해가지고 이번엔, 에, 선홍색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특성창이 더 이상 할 일이 없으니까 객체의 정보를 보는 데 필요하긴 하지만요. 컨트롤 일 번 눌러서 이렇게 끕니다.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제 그리드까지 끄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줌 명령어란 건 객체를 키우는 게 아니고 화면을 이 모형 공간, 작업 영역을 키우거나 즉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데 쓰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왼손만으로 명령어를 입력하는데, 예, 그렇게 숙달하는데 아주 편한 명령어가 되겠습니다. 저는 Z라는 G라는 이 키보드 문자 자판을 보통 왼손 약지로 치게 되더라고요. 고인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. 약지로 Z, 그 다음에 엄지로 스페이스바 땅 때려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하위 옵션, 줌 명령어의 하위 옵션은 여기서 범위하고 윈도우 정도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 다음은 이제 축척이란 걸 나중에 다루게 되니까 일단 당분간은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, Z 스페이스바 W 스페이스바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화면에 이 네 개의 원을 가장 크게 보여주고 싶다 라면 여기서 E하고 스페이스바 딱 누르면 되는 겁니다. 자, 키워졌죠? 근데 내가 이걸 특별하게 빨간색 원을 좀 더 확대를 하고 싶다. Z 스페이스바 W 스페이스바. W는 저는 이상하게 왼손 중지로, 어, 욕처럼 보이는 이 중지로 치게 되더라고요. 자, W 스페이스바 하고 나면 여기 명령어 창에 첫 번째 구석을 지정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구석이란 말이 AutoCAD 명령 창에 보인다면 항상 사각형의 범위로 정한다. 윈도우나 걸치기처럼 정하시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첫 번째 구석, 이 빨간색 원 중에서도 아랫부분을 좀 키워서 보고 싶다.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클릭하고 오른쪽 위로 이제 가셔도 되는 거예요. 물론 왼쪽 위에서 클릭하고 오른쪽 아래로 가셔도 되고, 그래서 반대 구석을 지정하라 되어 있으니까 이쯤에서 한번 더 클릭해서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또 라인 명령어 입력해서 우리가 오스냅 켜져 있으니까 막 이렇게 이제 그림 그려 나가는 거죠. 이렇게. 예. 그리고 이제 볼일 다 봤다. 그러면 다시 Z 스페이스바 W, 아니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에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화면을 축소 또는 확대할 때 쓰는 명령어입니다. 이게 지금 원 네 개밖에 없으니까 별로 안 사용할 것 같지만 우리는 빨리빨리 보고 빨리빨리 또 볼일 처리하고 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복잡해 보이는 곳에 제가 아마 유튜브 동영상 댓글에다가 이 파일을 받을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, 에, 제가 근무하고 있는 성남의 신구대학교 서관 건물의 옥상인데 흡연실로도 많이 써요. 에, 그래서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객체들로 구성되어 있는 곳, 또 치수도 확인하고 싶을 때, 에, 그럴 때 Z 스페이스바 W 스페이스바 해서 여기를 이제 키우는 거죠. 그래서 육백십구 음률실에서 볼일 다 봤다, 뭐 기둥 다 봤다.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확대를 해보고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에서 다시 돌아오고, 어, 여기가 좀 뭔가 이상하네, 이거 뭐지 하고 Z 스페이스바 W 스페이스바.
이렇게 해서 키우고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다시 돌아오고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왼손만으로 모니터를 봐가면서 숙달이 돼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이걸 하다 보면 제가 다시 드로잉 일 탭으로 돌아올게요. 자, 이 노란색 부분의 위쪽을 확대하고 싶을 때 이제 입문자의 경우에는 제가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로, 즉 줌 윈도우로 확대를 하라고도 하지만 줌 윈도우 옵션은 워낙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 이런 경우도 발생하더라고요. 자, 무슨 얘기냐? Z 스페이스바 하고 W 스페이스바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윈도우 구석 지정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한번 클릭하고 확대하고자 하는 영역을 사각형 구석으로 반대 구석을 지정하시면 또 클릭하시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. 왜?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 다시 해서 돌아오시면요. 그리고 또 Z 스페이스바 한번 입력을 하시면 이 윈도우라는 기본 옵션이, 아니 하위 옵션이 기본 옵션으로 처리가 되게 되어 있어요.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AutoCAD 이천십이 버전부터인가 이렇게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나는 Z 스페이스바하고 W 스페이스바까지 입력하기가 귀찮다 하는 사람은 지금 입문자의 경우에는 Z 스페이스바하고 그냥 바로 이렇게 확대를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볼일 봤다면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돌아오시고 Z 스페이스바 여기 확대 두 번 클릭해서 볼일 보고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다시 돌아오고, 자, 이거를 여러분들 계속 반복해서 한 오 분 정도 하시면 이제 왼손의 검지를, 검지손가락을 제가 F 리을 쪽 위에 올려두자고 했었는데, 예, 다른 손가락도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굳어지게 될 거예요. 근데 저는 고인물이다 보니까 줌 윈도우는 여전히 이렇게 계속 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네 박자가 이상하게 좀 맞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면만 보고 이렇게 확대할 곳을 지정하고, 화면만 보고 확대할 곳 지정하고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다시 돌아오기. 자, 이것만으로 모든 걸 화면 확대 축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자, 여기서부터 끊어서 제가 나갈 거긴 한데, 자, 휠 버튼 사용하는 건 우리가 좀 익숙한 편이긴 하잖아요. 네, 그래서 교재 육십팔 페이지로 나아가긴 할 건데, 자, 여기서 여러분들 꼭 오 분 정도는 연습을 반복을 해주세요. 줌 윈도우, 줌 범위. 예, 줌 윈도우 확인하고 줌 범위, 즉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 또는 이렇게 두 점을 클릭해서 확대를 하시고, 자, 볼일 봤다 가정하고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, 이걸 오 분 동안 연습을 해주세요.
자, 이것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교재 육십팔 페이지 내용을 보시면 줌 옵션의 손쉬운 활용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이에요. 줌 범위로, 즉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화면의 모든 객체가 나오도록 한 다음에 줌 윈도우로 또 확대하고자 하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보고 난 후, 예, 할 일 하고 나서 다시 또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로 돌아오는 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자, 그래서 키보드는 보지 말고 꼭 모니터만 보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정말 쉽게 쉽게 우리가 왼손으로 약지손가락, 새끼손가락, 중지손가락, 엄지손가락, 검지손가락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 스타일대로 이제 굳어지게 될 거예요. 자, 그렇게 연습을 약 오 분 동안 하시고 나면 약간 이상한 걸 발견하실 겁니다. 왜냐면 제가 줌 윈도우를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네, 애니메이션이 걸린 것처럼 이렇게 돼요. 이게 약 영 점 삼 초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우리는 빨리 볼일 보고 처리하고 다시 돌아오는 걸 시간을 또 단축시키면 그만큼 또 퇴근 시간도 단축되겠죠. 무슨 얘기냐면 거기에 팁 이 번에 있는 V T E N A B L E, 브이테너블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 값을 영으로 바꿔두면 훨씬 더 빠르게 볼 수가 있어요. 왜? 줌 윈도우, 줌 범위란 명령어는 겁나게 많이 쓰거든요. 겁나게 이렇게, 예, 정말 많이 쓴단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한 번만 설정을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그 피씨나 노트북을 사용하는 한 계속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환경 설정 명령어이기 때문에 지금 같이 해보시죠. 브이티이까지만 입력을 해도 여기에 바로 명령어가 뜰 거예요. 자, 그리고 엔터를 치면 값이 삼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영으로 바꿔주시고 엔터를 땅 쳐보세요. 엔터를. 그리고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에서 키울 곳 딱 키워보면 바로바로 됩니다. 이게 처음엔 좀 낯설 거예요. 왜냐면 브이테너블이라는 값이 삼으로 돼 있으니까 영 점 삼 초 만에 스르륵 스르륵 애니메이션이 걸리지만 드로잉 일 탭으로 돌아와서 같이 실습을 해보면 여기서 빨리빨리 이렇게 보자. 근데 고인물인 입장에서는 또 입문자의 경우를 상정해야 되니까, 가정해야 되니까 Z 스페이스바 이렇게 더 크게 보고 싶은 사람은 두 곳을 클릭해서 해도 된다. 그래서 다 할 일 했다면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이렇게 빨리 돌아올 수도 있다. 그리고 일부분만 확대하고 싶다면 십자 커서를 그쪽에다 갖다 두고 여기서 제가 지금 왼쪽 위에 흰색 원 중심점 부근에다가 십자 커서를 갖다 두고 있는데요. 여기서 마우스 휠을 이렇게 모니터 쪽으로 굴리면 그 부분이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이번엔 선홍색 원의 중심점으로 갖다 대고 마우스 휠을 또 여기서 모니터 쪽으로 굴리면 이 부분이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마우스를 이용한 줌 기능이 편리하긴 한데 이게 줌 스페이스 Z 스페이스, E 스페이스바, 그리고 줌 Z 스페이스바 이렇게 두 번 클릭 또는 윈도우 하위 옵션 입력해서 하는 방법과 같이 사용하시면 이게 사용 방법이 아주 효율적으로 높아집니다. 효율이 아주 높아져요. 예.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이 화면 확대 축소하는 줌 명령어에서 제안 드리고 싶은 사용 방법은 뭐냐면요. 팁 삼 번에 있습니다. 즉 마우스의 휠 버튼만 이용하시지도 말고요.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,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 이것만 이용하시지도 말고 이 세 가지를 적절히 혼합해서 사용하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곳을 제가 이렇게 이제 그려놨잖아요. 이쪽만 확대하고 싶다 그러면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에서 이 부분만 딱 키우면 된단 말이에요. 또 또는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 가서 마우스 휠 버튼을 쭉 모니터 쪽으로 끌어당기면 이렇게 이제 계단 밟아 나가는 것처럼 한 칸, 두 칸 이렇게 확대가 되는 걸 볼 수 있단 말이에요. 십자선의 위치를 기준으로. 그래서 이 세 가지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, Z 스페이스바, W 스페이스바 그리고 마우스의 휠까지 이용해서 세 가지 방법을 종합하다 보면 여러분들만의 화면 확대 축소하는 방법, 즉 줌 명령어에 대한 사용 방법이 굳어지게 될 거예요. 습관이 생기게 될 겁니다. 저는 이제 고인물이다 보니까 이 마우스의 휠 버튼을 이용하기보단 Z 스페이스바 그리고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눌러가지고 실시간으로 줄였다가 늘렸다가 하는 방법에 익숙했는데 이게 약 이십육 년 전에 사용하던 방법이었어요. AutoCAD 버전 십사 방법에서. 근데 요즘엔, 아니 그 당시에는 휠 버튼이 마우스에 없었거든요. 정말 예전입니다. 근데 지금은 웬만한 마우스에는 휠 버튼이 다 달려 있으니까요. 제가 최종적으로 제안드리는 방법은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화면을 최대화 시켜서 보고, 그리고 우리가 더 확대하고 싶은 곳은 Z 스페이스바 여기서 땅, 땅 두 번 눌러가지고 확대하고 다시 돌아와서 Z 스페이스바, E 스페이스바에서 이렇게 돌아오고, 일부분만 살짝 확대하고 싶다? 그러면 마우스 휠을 모니터 쪽으로 굴리기, 그리고 여기서 볼일 처리했다면 마우스 휠 버튼을 여러분 몸쪽으로 굴리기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용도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. 자, 마우스 휠 버튼 누른 상태로 왔다 갔다 하면 객체가 이동하는 게 아니고 화면이 이동한다라는 거 참고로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줌 명령어에 대해서 말씀 마무리 드릴게요.